장성철 소장이 국민의힘 장동혁 체제의 붕괴 시나리오를 예상해 화제입니다.
국민의힘의 실질적인 당대표는 <laughs> 나경원 의원이다. 이런 얘기가 있어요. 나경원 의원이 이제 중진 의원이고 원내대표도 해봤잖아요. 그래서
지도하는구나, 지도.
에?
지도.
<laughs> 지도! <laughs> 그 장동혁 대표나 송언석 원내대표에게 여러 가지를 조언을 아주 잘하고 계시다. 그거에 두 지도부가 영향을 많이 받고 있는 거 아니냐. 이제 그런 얘기인데, 저는 장동혁 대표 체제는 상당히 허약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 또 어쨌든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되게 암울한 전망이 나오게 되면은 장동혁 체제를 지탱하고 있는 두 중진이 있어요. 하나는 나경원이고 하나는 송언석이에요. 나경원 의원이 오늘 패스트트랙과 관련해서 예상치 못하게 중형을 선고받으면 정치적인 입지가 상당히 좁아들고 위축될 거거든요. 그래서 나경원의 발언권이 좀 약화되고 송언석 원내대표도 올해 예산 끝나면은요, 의원들이 송언석 원내대표 이제 신경도 안 써요. 본인은 또 경북도지사 나가고 싶어 하고, 그래서 장동혁을 신경 쓸 여력이 없어. 그럼 지켜주는 중진들도 댐이 무너져. 근데 지방선거는 전망이 암울해. 그러면은 당내 외에서 장동혁 너 나가라, 그만둬라.